뭐 메리트가 넘치는 적절한 매수 구간을 만들고 있다고 볼 수 있겠고, 즉 흐름이 이제는 시작하는 단계인 만큼 뭐 추가 상승에 대한 메리트가 충분하다는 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실하게 수직 상승시켜 드릴 여의도 주식보안관 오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아, 그리고 오늘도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뭐 언제라도 상단 배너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카톡이나 문자도 가능하니깐요. 그 특히 이제 주식을 시작하거나 뭐 계좌 관리에 조금 어려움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셔야 합니다. 지금도 대기가 계속 길어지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구독 인증까지 해주시는 분들은 뭐 소정의 상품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뭐 해당 이벤트 혜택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뭐 종목 분석에 들어가기 앞서서 우리가 이 종목 안 보고 갈 수가 없겠죠. 뭐 정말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시고 있고 뭐 대응에 뭐 정말 고민 상담을 보내주신 종목이죠. 바로 금양입니다. 자, 금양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이전에 뭐 이 종목은 이미 상승 추세가 끝났다고 말씀드렸었고, 뭐 영상도 있죠. 뭐 사월 십일 영상일 거예요. 그리고 몇 프로가 내렸죠? 거의 대략적으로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고, 뭐 그날 이후 정리만 했었어도 이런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정도 손실은 뭐 안 볼 수가 있었던 그런 부분이고요. 그렇지 않으신 분들이 대부분이죠, 사실. 뭐 그 사이에 얼마나 많은 종목들이 뭐 상승을 보였는지 보자. 성우 하이텍, 성우 하이텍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이쯤에서 말씀드렸었고 상승을 했었고요. 그리고 제일테크노스, 제일테크노스도 저희가 한 요 부분쯤 말씀을 드렸었고 이렇게 상승을 했었죠. 이렇게. 그리고 보로노이, 보로노이 같은 경우에도 요 부분에서 말씀을 드렸었고, 어, 이렇게 상승이 났었던 그런 종목이고요. 이런 종목들만 봤어도 이미 수익을 뭐 얻고도 남았을 텐데 뭐 아직까지 금양을 들고 있다? 이제 말도 안 되는 얘기죠. 뭐 금양의 상승을 이끌었던 그 배터리 아저씨도 뭐 거래소 압박이라는 어이없는 핑계를 대면서 사표를 냈다는데, 뭐 이건 그냥 할 거 다 하고 빤스런 하겠다 볼 수 있겠고요. 거기에 시간에 삼 점 칠사 퍼센트 상승? 뭐 이게 다 이게 개미 꼬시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희망회로 계속 돌리게 하면서 뭐 지옥 보낸 거예요. 그런데도 아직 가지고 있다. 뭐 놀랄 노자죠. 손실에 대한 변명의 여지가 일도 없다는 거 다들 아실 텐데, 제 영상 계속해서 연락 주셨던 분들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손실 메꾸고 있는데 말이죠. 뭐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이 영상 보신다면은 뭐 적어도 대응 방법 필요하시다면 말씀해 주셔야 할 거고, 아니다, 난 이미 정리했고 뭐 복구가 필요하다면은 뭐 오늘 제가 말씀드릴 아주 좋은 영상 끝까지 보고 확인하셔야겠죠. 물론 영상에서 자세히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자세한 매매 전략까지 알려드리기 위해서는 뭐 위에 상단에 제 번호를 통해서 뭐 연락 주셔야 한다는 점, 무조건 주시지 않으면은 뭐 영상 보는 의미가 없다는 건 미리 말씀드리고요. 자, 그렇다고 제 영상을 꾸준히 볼 필요가 없다? 뭐 그건 아니죠.
뭐 충분히 뭐 좋은 내용을 업로드해드리고 뭐 언급드리고 있는 만큼 꾸준히 보시면 지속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꿀팁, 이슈, 테마, 종목들을 확인할 수 있으니까 뭐 꾸준한 구독을 통해서 실력도 올리시고 뭐 계좌도 올리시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특히 금양이나 뭐 코스모화학처럼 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라든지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맞으신 분들은 꼭 구독하셔가지고 복구까지 빠르게 도와드릴 거니까요. 뭐 직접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뭐 영상 보시면서 뭐 내용이 정말 도움이 된다 뭐 싶으시면은 감사의 댓글이나 문자 남겨주시면은 뭐 친절하게 도움이 필요한 부분 전부 해결해 드릴 테니까요. 뭐 내용 남겨주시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봐야겠죠. 뭐 정말 많은 뭐 자료와 종목들을 훑어보면서 뭐 고르고 고른 종목인 만큼 뭐 적어도 단기간 흐름 기대할 수 있다는 점 뭐 자신감 있게 말씀드리고요. 우선 종목 말씀드리기 앞서서 이 종목과 연관된 섹터를 또 안 보고 갈 수가 없겠죠. 뭐 본격적인 추천이니까 집중하시고요. 먼저 종목 한번 보죠. 자, 규제 풀리는 이차전지, 전기차, 뭐 투자 창출 유도. 어, 이제 무슨 내용이냐면 이거 이 점 팔 조예요. 이조 팔천억이겠죠. 정부가 이차전지, 전기자동차 부분의 규조 해소로 뭐 이조 팔천억 원의 규모의 투자를 창출한다. 자율주행 로봇의 보도 통행도 뭐 연내 현실화에 뭐 배달 로봇, 배송 등 신사업을 육성하고 기업의 창의성을 저해하는 백팔 개 경제형벌 규정도 손을 본다. 뭐 시대에 뒤떨어진 규제를 뭐 혁파해서 상저하저 위기의 경기 흐름을 정면 돌파하겠다는 의지이다. 그리고 테슬라 배터리 수급 늘린다. 한중일 업체와 협력 확대. 무슨 내용이냐면 미국 전기차 업체 테슬라가 차량 증산에 필수적인 배터리 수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한국, 중국, 일본 배터리 업체들과 협업을 확대하고 있다고 통신이 밝혔다. 뭐 테슬라가 뭐 최근 배터리 생산 비용을 낮추고 에너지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중국과 한국의 배터리 소재 업체들과 적극적으로 접촉하고 있다고 뭐 전했다. 이런 내용이죠. 이런 또 뭐 배터리 관련 뉴스고요. 그리고 유럽판 아이알에이 뭐 원자재법 초안에 K 배터리 촉각, 위기가 곧 기회. 이것도 배터리가 관한 얘기죠. 이유가 자국 중심의 공급망을 강화하는 뭐 핵심 원자재법 초안을 공개하면서 국내 배터리 업계도 뭐 이에 맞춘 발빠른 대응에 불가피해졌다. 일각에서는 이유의 이번 빗장 걸기를 두고 유럽 시장에서 높은 점유율을 확보한 K배터리의 위기가 닥쳤다고 비관하지만은 다른 한편에서는 위기가 아닌 오히려 기회라는 뭐 긍정적인 전망도 나온다. 요런 이제 배터리 관련된 요런 뉴스고요. K배터리 관련돼서. 그 다음 엘지 에너지 솔루션, 뭐 미국 애리조나 배터리 공장 건설에 칠 점 이조 원 투자. 엘지 에너지 솔루션은 미국 애리조나주 킹크릭에 뭐 칠조 이천억 원을 투자해서 뭐 신규 원통형 및 뭐 이에스에스, 엘에프피 배터리 공장을 건설한다고 이십사일 밝혔다. 총 생산 능력은 뭐 사십삼 기가와트, 기가와트시로 뭐 북미 지역에서 위치한 글로벌 배터리 독자 생산 공장 중 사상 최대 규모다. 뭐 이런 이슈들 딱 뉴스 보시면은 어떤 섹터인지 감이 오시죠? 예, 바로 이차전지 쪽입니다. 이차전지 섹터.
분명히 금양 이야기하면서 뭐 하면 안 된다고 했는데 뭐 왜 넌 이차전지 섹터를 들고 왔냐 뭐라고 할 수 있겠지만은 이차전지 섹터 안에 나뉘는 소테마들이 엄청나게 많죠. 그 중에서 알짜배기를 고른 거예요. 뭐 그리고 금양처럼 신뢰도가 이제는 떨어지는 종목보다는 뭐 진흙 속의 진주를 찾는 게 계좌에 더 중요하다 뭐 생각해야겠죠. 그러니까 이런 숨겨진 알짜배기를 놓치기 너무 아쉬운 만큼 뭐 더 늦지 않게 확인하고 꼭 연락 주셔가지고 뭐 자세한 내용 받으시라는 건 뭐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위 연락처를 통해서 꼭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제이오입니다. 간단하게 내용 봐야겠죠. 제이오 같은 경우에는 플랜트 엔지니어링, 뭐 이 차전지 도전재용 탄소 나노 튜브 개발 업체고요. 뭐 그 중에서 이차전지 도전재용 탄소 나노 튜브를 뭐 연구 개발하면서 독자적인 기술을 보유했고, 탄소 나노 튜브 대량 생산에 성공해서 뭐 국내외 다수의 이차전지 업체와 납품 계약을 진행 및 협의 중인 기술력이 있는 기업이죠. 뭐 관련 이슈 내용도 중요하죠. 뭐 잠깐 살펴보시면은 제이오 이차전지 소재 업체 가운데 가장 빠른 성장성 기대, 제이오 로고고요. 이십구일 뭐 제이오에 대해서 이차전지 소재 업체 가운데서 가장 빠른 성장성이 기대되는 업체라고 소개했다. 연구원은 제이오는 이차전지 필수 소재인 뭐 씨엔티 도전재의 원재료인 뭐 씨엔티 파우더 생산 업체로 씨엔티가 높은 기술적 장벽으로 글로벌 양산 가능 업체가 뭐 제한적인 가운데 회사는 이십여 년간의 씨엔티 연구개발로 세계 최고 품질의 씨엔티 파우더를 생산하고 있다고 밝혔다. 그리고 다음 뉴스, 제이오 씨엔티의 원가 경쟁력과 생산력은 세계 최고. 씨엔티가 탄소 나노튜브를 말하는 거예요. 탄소 나노튜브는 이차전지의 성능을 좌우하는 핵심 소재로 뭐 씨엔티 특성을 구현하는 기술력뿐 아니라 원가 경쟁력과 생산성이 중요합니다. 뭐 제이오는 뭐 공정과 재료가 뭐 전혀 다르고 가격 경쟁력이 월등하다는 점이 차별화된 경쟁력입니다. 이런 뭐 탄소 나노튜브 관련된 내용이죠. 제이오 이꼬르 그냥 탄소 나노튜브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 뉴스, 제이오 카본블랙 대체 넘어서 뭐 대세 탄소 나노튜브 뭐 밀려오는 주문의 폭주, 뭐 제이오가 강세다. 이차전지 도전재 시장에서 뭐 밀려드는 씨엔티 파우더 공급 요청에서 뭐 생산능에 따라가기도 벅차다는 증권가 분석이 주가에 영향을 주는 것으로 보인다. 제이오는 씨엔티 파우더를 생산하는 이차전지 소재 업체다. 씨엔티 파우더는 양극재와 음극재의 전도성을 높여주는 도전재로 쓰인다. 씨엔티는 기존의 도전재로 쓰이던 카본블랙보다 도전성이 높아서 뭐 기존 도전재 대비 이십 퍼센트 함량으로 대응이 가능하다. 뭐 이런 내용이고요. 이제는 이차전지 테마를 볼 때 뭐 이미 크게 오른 거 외에도 기술력이 확실히 살아있는 기업을 고르는 게 중요한 포인트겠죠. 포인트. 그 중에서 이제 제이오 같은 경우에는 씨엔티 관련 기술력으로 뭐 충분히 인정받고 있는 만큼 매출 기대감이나 흐름이 다시 한 번 더 강하게 만들어줄 수 있다고 봐야겠죠. 뭐 더군다나 최근 만들어가는 흐름만 봐도 뭐 메리트가 넘치는 적절한 매수 구간을 만들고 있다고 볼 수 있겠고, 즉 흐름이 이제는 시작하는 단계인 만큼 뭐 추가 상승에 대한 메리트가 충분하다는 점, 타이밍만 맞아 떨어지면 뭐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은 충분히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점 목표로 잡고 갈 수 있겠죠. 그렇다면 중요한 건 이제 매수와 대응 방안입니다. 뭐 디테일한 타점, 뭐 비중, 타이밍은 사실 아무래도 저를 계속 구독해 주시고 활발히 참여하신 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니까 뭐 더군다나 빨리 보내주신 분들은 또 섭섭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스무 명, 단 스무 명에게는 뭐 지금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하는 숨겨왔던 알짜배기 별 세 개짜리 뭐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갈 수밖에 없는 내용, 그런 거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 연락 주셔가지고 내용 놓치지 말고 제대로 된 수익 가져가시고요. 그리고 난 이미 너무 많은 종목들이 물려있어서 뭘 할 수가 없다, 뭐 그런 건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세세하게 대응 방법 확실하게 타이밍 맞춰서 알려드릴 거니까요. 끙끙 앓는 종목명도 같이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언제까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까지 들고 뭐 자식까지 물려주겠다고 전전긍긍하지 마시고요. 적절히 상담 받으셔가지고 계좌 회복에 꼭 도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이벤트를 통해서도 뭐 좋은 자료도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대한민국 모든 투자자분들 성투 기원하면서 여러분들의 여의도 주식보안관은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성투되시길 바라겠습니다.